자, 안녕하세요. 냥코대전쟁 레전드 스토리가 맞고요. 레전드 스테이지. 이번 스테이지는 뭐냐면요, 소문의 그 녀석. 소문의 그 녀석이고요. 여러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. 소문의 그 녀석, 소문난 그녀의 봉인석을 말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소문난 그 녀석이 엄청난 일을 벌였다는 그런 뜻이 될 것 같아요. 저의 의미로는요. 아, 할리우드 제국. 아, 여기 조금 어, 제가 미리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조금 어려워가지고 운수를 쓰고요. 제가 미리 말씀드리자면 레어 삼 단을 아직 못하고 있어요. 여기 공중 삼 단이 필요한데, 아, 제가 우슈레 삼 단에 너무 전념하다 보니까, 아, 레어 삼 단에도 어, 전념을 해야겠네요. 만약 이 영, 어, 안 되면은, 어, 레어 삼 단 영상을 빠르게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여기는, 어, 레어 삼 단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는, 어, 아이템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소문의 그 녀석. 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 자, 일단은 라인 유지하십시오. 자, 라인 유지하시고요. 자, 라인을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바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왜냐하면은 저렇게 꼬마 맴매가 나옵니다. 벽으로도 잘 버티네요. 음. 하지만 돈이 안 모아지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두고, 자, 레이를 뽑아서 공중적 초데미지를 보여줍시다. 빠세 좋고요. 자, 이제 돈 모아주시고, 자, 양 콤보 쓰고 오 유닛으로 깨보기. 뭐 될 것 같지만 안 될 것 같은 이런 불쌍한 느낌은 무엇일까요? 소문의 그 녀석. 고수분들이라면, 어, 대광벽에다가 스위머 그리고, 어, 강모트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는 그럴 거, 어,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. 겁이 나가지고, 어, 저렇게 맴매가 많이 나오는데 어떡하라는 거니. 자, 오천칠백 원 됐으니까 매기도록 뽑아주시고, 자, 어이구, 꼬마매 빨리 죽네요. 음, 웬일이래. 자, 바바리맨 공격 빠세. 어이구, 피, 피했네. 아, 저걸 까먹었군요. 저 좀비 대항마들을 생각 못했네. 아, 좀비 대항할 걸 생각 못했네요. 이번에 실패하면은, 어, 처음 도전하는 거지만, 어, 좀비 대항할 거를 가져야 할 것 같아요.
자, 실패하면 좀비 대항할 거 하나 넣어주도록 합시다. 어, 저걸 깜빡했네. 자, 저 녀석도 셀 것 같거든요. 어, 세네요. 어, 너무 세. 어. 근데 성북 가능하나? 어, 성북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음. 강력한 애들 나오기 전에 빨리 끝내면 되겠는데. 음. 어, 성북 가능할 것 같네요. 아이고, 고향 고르고. <laughs> 어이, 고향 고르고 불쌍하네. 이거 조, 강력한 좀비 잠옷 나오기 전에 성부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되는 거 아니야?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야야야, 킹고로 나오면 진짜 화난다, 진짜. 어딜, 어딜, 어딜! 아, 다 통로로 나오고 있어. 와, 근데 대왕력 사십이니까 잘 버티네요. 어. 내가 봐도 놀랍다. 와, 잘 버텨, 잘 버텨. 레이, 레이로 버티고, 좀비, 좀비도 버티고. 좋아, 레이로 버텨. 보여줘. 좋았어. 각자만의 스타일이야. 나는 양 콤보를 쓰고 오 유닛으로만 깨보겠다. 물론 슈레와 우슈레지만. 저 고향 고르고도 슈레예요. 음. 내려찍기. 아, 아직도 안 죽었어. 야, 성체력 몇이니? 어, 이십사만 끝! 끝냈고요. 어, 여기도 경치를? 오, 나 운 좋은데? <laughs> 아, 저의 사람은 이렇게 드롭 보상을, 어, 많이 주네요. 자, 좋고요. 소문의 그 녀석 경치를 얻었다고? 진짜 그 녀석이 겸, 드롭 보상이 나왔다는 건가? 자, 좋고요. 어, 저처럼 레어 삼 단이 없으면은, 어, 템, 어, 도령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어, 날려버리기는 어차피, 어, 유닛들이 하니까 뭐 상관없고. 자, 다음 스테이지 이름은 뭐냐면은 비버리 힐즈 백서. 이거는 뭐냐? 뭐라 드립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 자, 어쨌든 어, 이 스테이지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